지금 우리 어디 가고 있나요?
강화도 얏호 캠핑장.
오른쪽 방향입니다.
오늘 우리는 처음 산 텐트 개시하는 날이에요.
삼백 미터 앞 왼쪽 방향입니다.
모자 설치했어.
그냥 여기 좀, 좀 쫙 펴줘. 어, 진짜 언니 진짜 케어받아, 언니. 나도 심해졌어.
아 맞다, 나 스킨로션 바르고 나올게.
응.
그리고 우리 뭐 해주었어? 간장이?
삼 년 잘.
음, 맛있다.
제주는 회로 먹어.
아, 그래? 아,
음.
우린 좀 추억이 많아. 나도 근데 이거는 난 완전 웃긴다.
내가 불렀어.
어, 그래?
응.
나도.
뭐 천천히 영롱.
먹는다.
안 먹어.
너무 달렸다. 어. 알파카 침 뱉는데 줘. 매운탕. 이건 김밥밥.
김밥밥. 김밥밥 오늘 잘라볼게.
잘랐어? 가평 여행 가는 나원이랑 다혜랑.
뭐가 있어? 지금 기름밖에 없는데.
어, 아, 여흥 닭갈비 왔다, 이거.
미리 전화해놓은 거. 여기?
아.
뭐라 하는 조지자고?
뭘?
조져 부리자고.
아, 이거.
아까 막걸리 한 통 달라 그랬지?
네.
막걸리 잔 몇 개?
여섯 개요.
응?
여섯 개요.
너,
우리 우리 나부터 조지자고 했어. 아니,
그게 뭐야? 아. 아, 근데?
그래. 어, 따라 이거.
자, 배분해주.
내가 봤을 때 요놈이 진짜 와, 씨.
맛있어, 이거 봐.
처음에.
야, 이거 봐.